자, 갑자기 방송인 홍석천 씨가 할아버지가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안준영 기자님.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할아버지가 됩니까? 아빠도 아니고.
제목만 보면 언뜻 좀 이상하게 느끼고 아, 또 무슨 드라마 속에서 할아버지가 된 거를 마치 진짜 기사인 것처럼 썼나 보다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홍석천 씨가 할아버지가 됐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지난 6일 SNS에 내 손녀라면서 글과 사진을 함께 올렸는데 실제 홍석천 씨의 손녀가 맞습니다.
네.
왜 이게 가능하냐면은 홍석천 씨는 지난 2008년 이혼한 셋째 누나의 딸과 아들을 입양을 했습니다. 그리고 2019년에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두 아이의 성도 홍씨로 바꿨으니까 정식 부자, 부녀 관계가 맞는 거죠.
네.
그리고 그 딸이 지난 2018년 아이를 출산했는데 그 아이가 벌써 8살이 됐습니다. 그래서 홍석천 씨가 이렇게 나는 이제 할아버지가 <laughs> 됐다면서 뿌듯함과 또 은근한 자랑을 드러낸 겁니다.
이런 가정사가 있었군요. 저도 기사 보다가 갑자기 홍석천 씨가 할아버지가 됐다 그래서 아니 결혼했었나? 아니 딸이 있었나? 이런 걸 찾아봤었는데 이런 가정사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 TV조선 예능에서도 그 사연을 공개했었는데요. 쉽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입양을 결정하는 과정이라든지 그리고 아이들의 어떤 생각, 또 아이들의 상황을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도 상당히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 모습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큰 조카, 큰 누나 매형 조카. 근데 얘가 이제 결혼해서 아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할아버지가 됐고 엄마 아빠가 이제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거죠. 첫 번째로는 아이들한테 제대로 된 어떤 보호자가 필요하다고 난 생각을 했고, 두 번째는 우리 누나가 새로운 인생을 계획할 때 뭐 아이들이 만약에 짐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 걱정하지 마라. 아이들은 내가 다 책임을 질게. 그런 마음이 있었고, 처음에는 아이들이 싫어했죠. 당연히. 왜냐면 성이 바뀌는 거거든. 바뀌면 선생님이 늘 출석을 부를 거 아니야. 그래서 좀 기다렸던 거예요. 더 일찍 하고 싶었는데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들어갈 때, 그러니까 새 친구들이 생길 때.
야, 상당한 배려를 많이 해줬네요, 성치훈 부위원장님.
그러니까 좀 저도 사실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. 과거에 있던 저 사례를 알지 못했고 홍석천 씨가 참 여러모로 참 우리 사회의 뭐 고민거리나 아니면 제도 개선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메시지를 좀 던져주는 역할들을 역시 여전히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
그러니까요.
저런 고민이 있었던 만큼 제도적으로 좀 보완을 해줄 필요가 어떤 것이 있을까? 저는 처음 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국가가 이런 저런 가정, 그러니까 사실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일반적인 형태의 가정이 아닌 새로운 형태의 가정들이 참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.
네.
이런 가정들의 아이들이 어떻게 상처받지 않고 어떻게 보통의 가정처럼 어떻게 일반 가정처럼 잘 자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 그래서 참 저는 최근에도 그러니까 이 기사를 보기 전에 어제 그 강훈식 비서실장이 이 비혼 동거 가족에 대해서도 인정해주는 제도 개선을 검토하라 이런 이야기도 했잖아요.
아, 맞아요. 예.
이것도 저는 좀 비슷한 이 부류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.
네네.
우리 사회가 과거에는 좀 일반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형태의 가정들이 이제 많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도권 밖에 둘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할지에 대해서 좀 고민할 수 있는 계기를 이런 기사를 통해서 좀 우리 국민들이 좀 공감하고 알게 되는 그런 그 출발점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.
그러니까요. 아, 대단한 것 같습니다. 홍석천 씨. 셋째 누나의 아들과 딸을 하나씩 자신의 아들과 딸로 입양하고 성도 바꾸고 호적에 올리고 그러면서 그 과정들에 얼마나 복잡하고 심리적으로 어렵고 받아들이기 힘들고 이런 부분들이 많았을 텐데 그걸 다 이겨내고 참아주고 기다렸다는 부분만 보더라도 아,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